건강방송에서 연일 화제. 동물 사료에서 당뇨 특효약으로 신분 상승. 그 녀석 정체는 바로 돼지감자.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돼지감자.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거짓말이라면? 논란의 돼지감자 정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병도 그 작전에 걸려갖고.
오늘 밥 반찬은? 이건 뭐야? 처음 보는 건데.
아, 이거 돼지 감자야. 건강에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
돼지 감자! 그건 또 어디서 보고?
방송에 엄청 자주 나오던데. 당뇨에 그렇게 좋다네.
아니, 내가 그런 거 좀 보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서 어디가 좋다는 건데?
어? 잠깐, 어디가 좋다고 했었지?
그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돼지감자, 건강방송 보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 녀석, 울퉁불퉁, 감자라고 하기에는 감자 같지 않다? 어디에 심어도 잘 자라는 탓에 예전에는 동물 사료로 많이 사용했어요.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바뀐 신분, 돼지감자가 그렇게 건강에 좋다고?
네, 저도 방송에서 엄청 봤어요. 특히 당뇨의 특효약이라던데요?
연일 돼지감자를 찬양하는 방송들. 근데 보고 있으면 의심되기 시작합니다. 저렇게 몸에 좋으면 세상에 당뇨 걸린 사람이 왜 있어? 저거만 먹으면 당뇨가 낫는다고?
그러니까 이럴 거면 당뇨약이 왜 있냐?
모든 것이 의심스럽다. 돼지감자, 이 녀석 정체가 뭐지?
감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감자 친척 아닐까요?
정확히 말해 돼지감자는 감자가 아니에요. 국화목 해바라기속 돼지감자종, 흔히 뚱딴지라고도 하는 식물로 감자하고는 거리가 있는 식물이에요. 덩이줄기 형태로 뿌리에 열매를 맺고 주로 돼지 사료로 사용해서 돼지감자라고 불렸어요.
돼지 감자는 감자가 아니었다고요?
어느 날 갑자기 돼지감자가 주목받게 된 이유? 그건 바로 돼지감자의 성분 이눌린. 이 이눌린 성분, 천연 인슐린 성분으로 익히 알려져 있어요.
천연 인슐린, 그게 뭔가요?
이눌린은 장에서 소화가 되지 않아 포만감을 높여주며 흡수하는 실제 칼로리를 낮춰줘 당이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좋다고 해요. 식물성 식이섬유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감소와 변비 완화까지. 이눌린 외에도 칼슘이 높아 뼈 건강에도 좋은 등 다양한 곳에 좋은 돼지감자.
확실히 유명해질만 하네.
돼지감자는 이눌린 성분이 일반 감자의 약 칠십오 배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무려 칠십오 배? 이거 감자가 아니라 산삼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당뇨인들에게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돼지감자. 차로 끓여 먹고 요리해서 먹고 홈쇼핑, 대형마트 등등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저도 빨리 가서 하나 사와야겠는데요.
그런데 잠깐! 돼지감자, 숨겨져 있는 논란들이 정말 많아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돼지감자의 각종 논란들, 지금 김본티비에서 정리해드립니다.
아니, 이눌린인가? 그게 천연 인슐린이라서 몸에 좋다면서요?
천연 인슐린? 바로 이 부분이 문제예요. 언젠가부터 이눌린을 지칭하던 명칭, 바로 천연 인슐린. 사실 이 부분 과장이 조금 섞여 있다고 해요. 이눌린은 식물성 식이섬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거든요. 인슐린은 단백질성 호르몬인 만큼 이눌린과 인슐린 둘은 전혀 상관관계가 없죠. 단순히 이눌린이 혈당을 느리게 상승시키고 이눌린과 인슐린 발음이 비슷한 것에 천연 인슐린이라고 부를 뿐 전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당뇨에 좋은 건 맞죠? 그럼 상관없는 거 아니야?
물론 다른 식품보다 당뇨에 좋은 건 맞아요. 그러나 꼭 아셔야 하는 사실, 돼지감자는 당뇨약이 아닙니다. 뭐? 돼지감자가 당뇨에 좋다고? 그럼 많이 먹어야겠네? 라고 생각하며 많이 드신다면 되려 당뇨에 악영향을 줄 정도로요.
많이 먹으면 당뇨에 안 좋을 정도라고요?
앞서 말했듯이 이눌린, 결국 탄수화물이에요. 혈당이 느리게 오르건 적게 오르건 결국 탄수화물이라는 건 당뇨에 좋지 않죠. 돼지감자 백 그램당 탄수화물 수치와 당질 수치는 일반 감자와 그리 크게 차이가 없는 수준이라고 해요. 아무리 열량이 낮고 흡수가 잘 안 된다고 해도 몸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이 많아지면 당뇨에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이건 너무 충격적이네요. 믿기지가 않아요.
대한당뇨병학회의 논문에 의하면 되려 돼지감자즙을 끓여 마시던 당뇨 환자의 혈당 수치가 높아졌으며 돼지감자차를 끊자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갔다는 사례도 확인되었고요. 거기에 돼지감자가 가지고 있는 소화불량 부작용까지.
좋은 재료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실망이에요.
물론 다른 재료를 대체해서 같이 먹는다면 충분히 당뇨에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다시 한번 주의드리는 사항. 돼지감자는 절대 당뇨를 고치는 만능약이 아니에요. 천연 인슐린이라는 말에 속지 마시고 적절한 양만 드셔야 한다는 사실. 건강방송에 나오는 다양한 건강재료들 스스로 알아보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당뇨인 식습관의 정답은 무엇이든 골고루 먹고 당분과 나트륨을 줄이는 것. 건강한 요리, 건강한 식습관이 당뇨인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지금까지 김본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